그리고 노상현 배우님은 이 흥수라는 인물의 어떤 면이 제일 크게 다가오고 어떤 면이 좀 매력적으로 느껴졌는지와 또 마지막에 그 배드걸 굿걸 준비는 좀 어떻게 하셨는지 네, 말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어, 흥수를 연기하면서 어, 매력을 느꼈던 부분은 어, 이 본인만의 어떤 뭐 비밀과 어, 특징을 어, 특징 때문에 어떤 겪어왔던 그런 아픔이나 어떤 어, 그런 내면에 어, 있는 것들을 이제 제의를 통해서 뭔가 어, 힘을 얻고 뭔가 좀 성장해 나가는 그 용기를 내어가는 모습이 어, 좋았고요. 음, 좀 마음이 갔던 것 같습니다. 네. 그리고 춤은 어, 준비, 준비 과정을 물어보셨나요? 아까 어, 그,
네, 과정과 촬영하시면서 어떠셨는지.
아, 네. <laughs> 그 일단 굉장히, 굉장히 어려웠고요. 어, 하지만 열심히 그냥 최대한 어, 열심히 해보려고 어, 좀 레슨을 많이 받기도 하고 어, 노력을 해봤던 것 같습니다. 실제 촬영할 때는 사실 어, 급박하게 촬영을 하느라 이제 저는 그냥 최대한 열심히 어, 좀 틀리지 않고 <laughs> 하려고 어, 노력을 했습니다. 어려웠습니다. 하지만 재밌었습니다. 네.
네, 우측도 보시겠습니다. 우측, 예.
내가 나인 채로도 충분하다는 것을 알려준 내 이십 대의 외장하드.